안녕하세요. 송쌤의 영재놀이터의 송쌤입니다. 방학이 되면 많은 부모님들은 아이들과 어떻게 의미 있는 방학을 보낼까 고민합니다. 어, 그리고 다양한 과학관이나 박물관과 같은 전시관을 찾곤 하지요. 하지만 이러한 체험학습으로 방학을 모두 채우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많이 찾는 곳이 바로 대형 서점입니다. 방학 중 아이가 읽었으면 하는 책을 살펴보기 위해서이지요. 어, 그런데 우리는 책이라고 하면 당연히 읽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아, 물론 대부분이 그렇지요. 하지만 독서 습관이 잘 형성되어 있지 않은 아이들에게 이렇게 읽기 중심의 책만 한 보따리를 사주면 오히려 역효과만 발생하기 십상입니다. 이에 송쌤의 영재놀이터에서는 여름방학 특집 제이 탄으로 읽기 중심이 아닌 만들기 중심의 책 세 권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의 눈과 손을 모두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재미있는 책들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길벗 출판사에서 이천십육 년에 출간한 한 권으로 끝내는 종이접기 개정판입니다. 어, 종이접기는 종이를 접고 자르고 붙이는 간단한 과정만으로 다양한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뿐만 아니라 눈과 손의 협응 동작을 통해 양쪽 뇌를 골고루 발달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뇌가 비약적으로 발달하기 시작하는 사 세 이후 아동들에게 매우 좋은 활동입니다. 종이를 접는 과정에서 접는 순서를 계속 떠올려야 하고 완성이 되어가는 모습을 머릿속에서 구체화한다는 점에서 아이의 이해력과 사고력을 자극하기에도 매우 좋은 활동이지요. 이 책은 한 권으로 끝내는 이라는 제목처럼 가장 기본적인 접기부터 복잡한 형태까지 백팔십오 종의 종이접기 방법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제일 장의 전통접기부터 구 장의 계절과 행사까지 아홉 개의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어 필요한 주제별로 종이접기 방법을 묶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종이접기를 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기본 종이접기 방법과 기호 읽는 법, 가나다 순의 찾아보기, 완성품에 붙일 수 있는 눈 스티커 모음 등 다양한 부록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처음에는 아이 혼자 설명서만 보고 종이를 접는 것이 쉽지 않으니 아이가 설명서를 보고 따라 접는 것이 익숙해질 때까지는 부모님의 시범이나 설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책은 주식회사 북센스에서 이천십구 년에 출간한 오래된 그림책이 새로 태어나는 팝업북 만들기 기초편입니다. 팝업북이란 책을 펼쳤을 때 그림이 튀어나오도록 만든 것을 뜻합니다. 어, 과거에는 주로 책을 읽기 싫어하는 아이들에게 독서의 흥미를 만들어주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었으나 현재는 그 자체를 하나의 융합예술의 장르로 인식할 정도로 그 위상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이 차원의 평면을 통해 삼 차원의 입체를 만들어낼 수 있으므로 아이들의 공간지각 능력을 높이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인지 서점에 가면 이러한 팝업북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완성된 팝업북뿐만 아니라 팝업북 제작과 관련된 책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이 중에서 제가 굳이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오래된 그림책을 가지고 팝업북을 만든다는 발상 때문입니다. 사실 각 집마다 아이가 이미 읽어 역할을 다한 오래된 그림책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텐데요. 이렇게 잠자고 있는 그림책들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어 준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책을 오리거나 찢으면 안 된다고 하는 기존의 독서 에티켓을 정면으로 반하고 있다는 점도 재미있습니다. 이 책은 팝업북의 기본을 이루는 열두 가지 유형의 소개 및 제작 방법이 비교적 자세히 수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팝업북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도구 및 재료의 안내, 팝업북을 만들기 전에 알아두어야 할 꿀팁들, 실제 제작에 필요한 그림책 목록 등도 나와 있어 팝업북의 실제 제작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주식회사 영진닷컴에서 이천십육 년부터 순차적으로 출간한 언플러그드놀이 시리즈입니다. 언플러그는 플러그를 뽑는다는 말 그대로 컴퓨터와 같은 기기 없이 컴퓨터 과학의 원리를 배우는 것을 뜻합니다. 이천오 년 네덜란드의 팀벨 교수팀에 의해 처음 등장한 용어인데요. 복잡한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을 배우지 않고도 신체 활동이나 놀이, 보드게임 등을 통해 프로그램의 원리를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추상적이고 논리적인 사고가 쉽지 않은 유치원생이나 초등학교 저학년들에게 컴퓨팅 사고력을 훈련시키는 데 매우 유용한 학습 방법입니다. 이 책은 국내에서 가장 처음 나온 언플러그드 교재로서 세 권의 시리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컴퓨팅 사고력과 관련된 놀이가 수록된 파트 원과 컴퓨터 과학 관련 놀이가 수록된 파트 투로 구분되어 있으며 과자 목걸이 만들기, 샌드위치 만들기, 바둑돌 픽셀 아트 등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하여 컴퓨팅 사고력의 다양한 구성 요소를 익힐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부록으로 활동에 필요한 모든 자료들이 첨부되어 있어 편하게 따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활동에 따라서는 부록에 수록되어 있지 않은 자료들도 있는데요. 이 또한 홈페이지 고객센터에 접속하면 원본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시리즈의 삼 편은 보드게임 관련 내용인데요. 파트 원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컴퓨팅 사고력 관련 대표 보드게임 일곱 가지의 게임 방법과 노하우가, 파트 투는 초등학생 대상의 교과 연계 컴퓨터과학 활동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다만 부록에는 파트 투 관련 자료만 수록되어 있으므로 파트 원의 보드게임은 직접 구매해야 합니다. 파트 원의 말미에 해당 보드게임의 구매처가 제공되어 있으니 구매를 하실 분들은 이곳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수업 결손으로 인해 과거보다 점점 방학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녀와 함께 주구장창 집에서 티비만 보고 있을 수는 없는 법이지요. 오늘 소개해드린 세 권의 책은 단순히 읽는 책에서 벗어나 자녀와 함께 무언가를 만들어 놓을 수 있다는 점에서 지루한 방학을 재미있게 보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귀찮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구입하셔서 자녀와 함께 재미있는 방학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재놀이터의 송쌤이었습니다.